이제 초봄 팬미팅이 삼 일 정도 남았는데 어떤 거 챙기면 좋을지 뭔가 공유하는 영상 만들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먼저 첫 번째로는 지갑인데요. 일단 신분증이랑 뭐 교통카드, 그다음에 제 카드 들어있습니다. 그 다음은 에어팟이랑 보조 배터리인데요. 이건 제가 남주새끼 보고 산 건데 용량이 그렇게 크진 않은데 그래도 작고 편해서 잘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. 다음은 뭐 밴드랑 약이랑 그다음에 뭐 간단하게 수정 화장할 수 있는 화장품 파우치랑 그다음에 이제 가을이니까 손이 많이 건조해져서 핸드크림, 그다음에 이클립스랑 그다음에 이거는 리즈랩 비타민인데 작년부터 먹었던 것 같거든요. 근데 괜히 이거 먹으면 좀 에너지가 올라오는 느낌이 들어서 팬미팅 전에 하나 먹으려고 챙겼습니다. 그리고 물이랑 그다음에 제일 핵심인 이 파우치. 원래는 제가 오프 갈 때마다 들고 다니는 토끼 그려진 체크 파우치가 있었는데 그게 없어진 거예요. 그래서 임시 방편으로 얘를 들고 갈 것 같고, 여기에는 탑로더 끼운 포카 두 장이랑 그다음에 이거 콜북, 이것도 제가 항상 오프 갈 때 들고 다니거든요. 그리고 여기 슬리브도 넣었습니다. 그다음에 뽀말이랑 당근칼도 챙겼습니다. 짠! 이건 원래 겨울 오프 때 쓰려고 선물 받았던 건데 생각보다 이번 초봄 팬미팅 때 날씨가 추워져서 이거 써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 짠! 귀엽죠? 이렇게 넣는 겁니다. 이거는 포토 프레임. 그리고 여기 키링도 있어요. 제가 유일하게 초봄 포카가, 초봄 둘이 나온 포카 이거 한 장밖에 없어서 이거를 챙겨줄게요. 짠! 제일 대망의 응원봉. 응원봉 때문에 건전지도, 여분의 건전지도 이 파우치에다가 조금 여유있게 챙겨갈 예정입니다.